어? 명량한 맛있어서 한 개는 가는 기배를 안 한다고? 최대 세 개 정도? 아, 울보형 한 개 먹음? 그래? 어쨌든 내가 내일이나 모레쯤에 아프리카로 킬게요. 다섯, 아니, 여섯 시쯤에. 사주냐고요? 나 오면 사줌. 오면 사줌. 부천에 오면 진짜 사줌. 근데 이거 왜 일 인 맵임? 동물로 부르면 진짜 온다고요? 진짜? 어, 이분들 진짜 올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오실 거임? 다들? 아, 근데 진짜 오면 진짜로 사주고. 아니, 근데 이거 왜 일 인 맵임? 왜 일 인이야, 이거? 대광고. 삼십 분 컷이라고? 찐으로 간다고? 나 얼굴 공개하기 싫은데? 아, 여러분들, 나 못생겼어. 내가 얼굴 공개 안 한 이유가 난 그렇게 잘생긴 사람이 아니라서 그래. 엄마, 나 케로로 좀 만나고 올게. <laughs> 아, 피부 관리 좀 해야 되나? 진짜. 저도 오징어라고요? 아니, 근데 진짜 나무님, 이거 왜 일 인이에요? 갑자기? 왜 일 인이야? 아, 진짜 불러야 되나? 아, 아니야. 아, 그래. 이것까지만, 돈까지만 말해줄게요. 돈까지만. 아, 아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분들 진짜 올 것 같아. 왠지 느낌이. 나 너무 무섭다. 근데 두스님 진짜 거리, 내가 두스님 찾아가려고 찾아봤는데 진짜 한 여섯 시간 되더라. 두스님이랑 나랑 거리. 진짜 온다고? 아니, 근데 진짜 두스님이랑 나랑 겁나 멀어. 다들 어디 살아요? 어떤 시의 사람? 부천시는 다들 아닐 거 아니야, 나처럼.
유튜브 올리기 캐로 시치하 공개 뚝 대가리 뚝배기 하러 간다. 아, 왜 그래요? 뭐야? 데미지가 약해졌는데? 맞다. 나 말을 하는데 지금 하는 맵은 배관공이에요. 계속 나오네? 뭐지? 이거 낚시인 건가 쟤네? 진짜는 따로 있나? 점점 진된다 이거. 홀드하면 먼저 때린다 그랬어. 나물님 말로는. 홀드하자. 먼저 안 때리는 것 같은데? <laughs> 시야가 안 보여서. 뭐야? 뭐야 이거 씨. 겁나 아파 얘네. 상준님 히야. 인천 분천시? <laughs> 나 경기도 부천시야. 경기도. 어, 개꿀 깨야지. <laughs> 깨야지. 수고. 수고. <laughs> 님이 늦었음. 나 이거 깰 거임. 엔딩 보자. 수고요. 캐론 데미지 일 개꿀. 이미 늦었어요. <laughs> 야, 개꿀이다, 씨. 개꿀이다! 고마워요, 나무님.
No, God! No!
왜? 아니, 왜 인성로야? 왜? 이거 내가 보기엔 리방하면 드럽게 어려울 거란 말이야. 이때 빨리 깨야 돼. 이때 손쉽게 깰 수 있는 이런 나한테 절호의 기회를 주셨는데 내가 못 깨면 말이 안 되지. 심지어 이렇게 일 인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엔딩 가자. 배관공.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이건 진짜 사상 최고의 기회야. 진짜. 개인연이래. 잠깐만, 설마 가는 길에 뭐 나눈 건 아니... 어, 큰일 날 뻔. 아, 보고 써서 깨는 거 아니에요. 제작자님이 유즈맵 이거 배관공이란 유즈맵인데 신버전을 만드셨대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같이 하자고 지금 나한테 이거 맵 주시고 지금 관전하고 계신데 여기 보이죠? 근데 뭔가 잘못됐나봐. 캐리건 데미지가 일이래. 아, 님들 그러면 진짜 거짓말 아니고 역공략이 오면 내가 사줄게요. 진짜로. 어?
핫도그 사줄게, 진짜로. 진짜. 근데 님들 나한테 어떻게 연락하게?
Say that you're fine.
<laughs> 내가 연락 안 받으면 어떡할 거임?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나한테 어떻게 연락하게, 다들. 근데 너 진짜 왜 이렇게 가깝냐? 너 로기야, 너 어디, 어디 살아? 아니 근데 진짜 사줄게, 진짜로. 온다 그러면. 진짜로. 카톡 공개하라고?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죠? 하, 씨발. 에휴, 여자 몸이 좋은데. 어?
What the fuck?
잠깐만.